오늘은 책을 한 바가지 가지고 왔어요. 어떤 특집으로 영상을 찍을 거냐면 요즘같이 추운 겨울날 전기장판 속에 누워서 귤 까먹으면서 읽을 수 있는 에스에프 장편소설 모음을 가져왔습니다. 이런 겨울이야말로 혼자 집콕하면서 이불 속에 콕 들어박혀서 소설 읽으면서 이제 과몰입도 하고 울기도 하고 하는 게 재미잖아요. 그래서 이번 특집을 기획해봤고, 에스에프라고 했을 때 좀 거부감이 드시는 분들이나 에스에프 잘 안 읽으시는 분들, 아예 독서를 잘 안 하시는 분들까지도 쉽게 쉽게 몰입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소설들로 꾸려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하드하거나 잔인하거나 그런 책들은 제했고, 그리고 또 어디까지나 제 취향에 맞게 구성이 되었다는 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요 여섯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구성을 해봤는데요. 취향에 맞는 챕터를 먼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맛보기 스푼이라는 요상한 키워드를 달고 소개해드릴 작품은 바로 요 어션테일즈 계간지입니다. 최근에 발간된 굉장히 따끈따끈한 에스에프 잡지예요. 이 매거진의 구성이 굉장히 빵빵해요. 에세이, 초단편 소설, 단편, 중편, 만화, 리뷰, 게다가 시에 칼럼까지 텍스트로 만들 수 있는 모든 에스에프 장르를 총망라한 그런 잡지입니다. 게다가 딱딱한 양장본에 보시면 풀 컬러 잡지, 가름끈도 있는 정말 칼 갈고 만든 게 티가 나는 계간지예요. 디자인도 너무 세련됐고 소장하기에도 딱입니다. 또 필진 인터뷰나 서평 이런 것도 있으니까 시간 날 때 한 꼭지씩 읽기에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이제 로맨스에 환장하는 파파니답게 로맨스 소설들 세 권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에스에프 로맨스 순한 맛으로 <laughs> 분류한 우주에서 제일 싫은 좋은 너라는 소설입니다. 주인공은 안토니아라는 여자예요. 안토니아는 우주에서 가장 우수한 인재들만 모인다는 아카데미에 입학을 합니다. 지금껏 늘 일 등만 차지했던 안토니아는 아카데미에 입학하고 나서 첫 시험을 치른 후에 바이스라는 명문가 자제한테 일 등을 빼앗깁니다. 심지어 바이스는 안토니아를 처음 만나고 이런 말을 해요. 그런 것도 할 줄 아네. 나를 누르고 일 등을 차지한 사람이 내가 뭘 하고 있을 때 그런 것도 할 줄 아네? 라고 했을 때 굉장히 열받잖아요. 항상 성적으로 밀리고 재수없는 말만 하는 바이스 때문에 안토니아는 늘 열등감을 느껴요. 그래서 졸업한 후에는 절대 바이스 얼굴 안 보고 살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지만 두 사람은 결국 같은 함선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줄거리인데요. 사실 재수없는 남주 바이스는 안토니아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회성 없는 뚝딱이에요. 눈치가 없고 말투가 딱딱해서 파국을 부를 뿐이죠. 바이스가 하는 행동은 전부 안토니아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행동이에요. 예를 들어서 식사 시간에 바이스가 안토니아를 위한 딸기 주스를 주문해요. 바이스는 어, 내가 안토니아의 식성, 취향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많아라는 걸 어필하려고 한 행동이지만 안토니아가 생각하기는 아, 얘는 내 의견도 안 물어보고 자기 멋대로 주문을 하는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표정이 싹 굳어버리고, 이제 그걸 보면서 바이스는 아, 나 또 실수했구나, 난 또 왜 이러지 이러면서 자괴감을 느낍니다. 그런 티키타카가 굉장히 귀엽고
함선을 타고 우주여행하는 내용도 좋았어요.
사실 몇 년 전에 실시간 연재하실 때 너무 재밌게 봤는데요. 출간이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그냥 없었어요. 작가님이 좀 급하게 완결내고 떠나셨어요. 심지어 완결 후기도 없으셨어요. 출간을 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그 덕분에 지금 무료로 조아라에서 볼 수 있으니까 에스에프 로맨스에 목이 말라서 숨은 명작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에스에프 로맨스 매운맛 소설을 두 가지 가져왔어요. 먼저 낙원의 이론입니다. 비가 쏟아지던 어느 날 반란군의 살인병기로 불리던 유은우라는 아이가 연합군에게 생포되어, 그래서 연합군은 은우를 전리품으로 군에 들여서 훈련을 합니다. 하지만 은우는 군에서 쓸모를 증명하지 못해 퇴출되고 중앙학교로 가게 되는데요. 거기서 뛰어난 리더십의 학생회장 서재희와 자신을 이상하게 적대하는 정윤환을 만나게 됩니다. 은우, 재희, 윤환 이 세 사람이 중앙학교와 도시의 비밀을 파헤치면서 낙원의 이론이라는 프로그램이 그 중심에 있다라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많은 로판 독자분들이 최애작으로 뽑는 소설이고 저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작품이고요. 뭐 배경이나 스토리 다 좋지만 가장 좋았던 것은 역시 캐릭터들의 매력이 아닌가 해요. 험난한 과거, 위태로운 현재 속에서도 미래를 꿈꾸면서 꿋꿋이 살아가는 은우도 너무 좋았고 남캐들도 너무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사실 취향에 따라서 어떤 남캐를 남주로 잡을지 엄청 갈리는 소설이지만 여기 나오는 후보들 중에 한 명은 취향캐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제 주식은 대성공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문목화 작가님의 돌이킬 수 있는 이라는 소설입니다. 어느 날 한 마을에 거대한 싱크홀이 발생합니다. 갑자기 땅이 꺼지면서 마을 주민 사만 명이 그 밑으로 떨어지게 되죠. 이 소설이 진행되는 시점은 그 싱크홀 사건이 일어나고 꽤나 시간이 지난 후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그 싱크홀에 대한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고 그 싱크홀 주변은 출입 제한 구역이라고 통제를 하고 있고 사람들은 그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습니다. 그때 신입 수사관으로 부임하게 된 주인공 윤설이는 어쩌다 어쩌다 암살 임무를 맡고 그 출입 제한 구역으로 들어가는데요. 그 구역 안으로 들어간 설이는 막 건물이 하늘을 날아다니고 총알이 공중에서 멈추고 이런 비현실적인 현상들을 마주치고 그러면서 또 엄청난 비밀을 알게 됩니다. 낙론 재밌게 보신 분들한테 꼭 추천해드리는 소설이에요. 초반부는 그냥 음 그렇구나 하고 훅훅 읽는데 이게 갈수록 갈수록 점점 과몰입하면서 읽게 됩니다. 아니 이런 비밀이 있었다고? 하면서 놀라게 되고요. 그리고 후반부는 정말 눈물이 휘몰아쳐요. 주인공 설이와 여준이의 고통이 이게 사, 쉽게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에요. 에스에프 장르에게 가능한 정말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영역의 고통이자 외로움인데 그게 이 소설 속에서 너무 잘 와닿게 그리고 있어서 최고의 찌통물입니다. 점점 그 고통이 서로를 통해서 위로받는 과정도 좋았고 엔딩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후루룩 읽을 책 키워드를 달고 이 고블씬북을 추천해드릴게요. 들녘출판사의 장르소설 브랜드인 고블에서 출간한 첫 번째 시리즈입니다. 씬북이라는 컨셉에 맞게 백 페이지 정도의 얇은 중편소설이에요. 저는 서포터즈로서 이 책을 제공받았습니다. 아무래도 장르소설 브랜드 서포터즈를 놓칠 수는 없더라고요. 먼저 이 세 권이 어떤 소설인지 정말 간단하게 짧게 소개를 해드리면 클락워크 도깨비는 일제강점기 시대를 배경으로 고전설화와 스팀펑크적 상상력을 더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세상 끝 아파트에서 유령을 만나는 법. 이 소설은 기술 개발을 경계하는 아파트 공동체 속에서 미스터리를 파헤치는 고등학생의 이야기입니다. 얼음 속의 엄마를 떠나보내다. 이 소설은 삼백육십오 일 겨울만 지속되는 마을에서 엄마의 죽음을 맞은 아이가 거대 권력과 싸우는 고딕 호러 판타지풍 스릴러입니다. 이 세 권 다 색깔이 굉장히 다르지만 제각기 매력을 갖고 있는 재미있는 소설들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호러 SF 책 두 권을 소개할게요. 김초엽 작가님의 므레모사라는 작품은 저도 아직 읽어보진 않았지만 줄거리가 흥미로워서 관심을 갖고 있는 책입니다. 판매 페이지 같은 데서 본 줄거리를 보면 어떤 구역에 유독성 화학물질이 유출되면서 그 구역이 외부와 완전히 차단이 되게 되는데 그 안에 므레모사라는 도시가 있대요. 그 도시는 유령과 좀비의 땅으로 불리고 있고요. 근데 그곳에 다섯 명의 방문객이 여행을 가게 됩니다. 유령의 도시에 여행을 갈 수 있다라는 사실 때문에 그 다섯 명은 설레이면서 기다리지만 여행 첫날 밤에 옆방에서 이상한 이야기를 듣게 되면서 사건이 시작된다라고 하네요. 망가진 세상 속에 환상의 도시가 있는데 거기를 외부에서 여행을 간다라는 것도 사실 좀 독특했고, 그리고 김초엽 작가님의 호러물은 어떨지 궁금해서 빨리 읽어보고 싶습니다. 양꼬치의 기쁨이라는 호러 소설도 서포터즈로서 책을 제공받았어요. 책 표지부터가 굉장히 그로테스크하고 좀 양꼬치의 기쁨이라는 제목도 좀 기이하잖아요. 그래서 제 취향이었어요. 이게 SF 호러 스릴러 공포 단편집인데 총 열 편의 단편이 수록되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제가 가장 재미있게 읽었던 표제작 양꼬치의 기쁨을 소개해드릴게요. 양꼬치를 좋아하는 아내는 홀로 어느 양꼬치 집에 들어가서 양꼬치를 주문합니다. 그런데 주인 아주머니가 자꾸 양꼬치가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처음에 일 인분을 주문하니까 이 인분을 시켜야 된다고 말하고, 그럼 이 인분을 달라고 하니까 양꼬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양꼬치가 없으면 다른 고기라도 달라고 하니까 그것도 없대요. 그래서 뭐야 하면서 표지판을 보니까 이 양꼬치집의 이름이 남편 양꼬치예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각 단편 단편이 굉장히 흡입력 있고 무서워요. 이게 현실 속에 있을 법한 갈등을 다뤄내면서 환상적인 요소들을 집어넣어서 굉장히 잔혹동화 분위기도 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요 부서진대지 삼 부작입니다. 제가 워낙 많이 언급을 한 소설인데요. 정말 너무너무 좋아해서 핵 매운맛 디스토피아 키워드를 달고 이 영상에도 한번 끼워 넣어봤습니다. 주인공 애순이 살아가는 고요 대륙에는 다섯 번째 계절이라는 시기가 주기적으로 찾아옵니다. 이 다섯 번째 계절은 거대한 재난을 의미하는데 이 시기가 오면 지진이 일어나고 땅이 흔들리고 해일이 일고 화산이 터지면서 대지 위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을 서서히 죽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자신의 마을에 웅크리고 숨어서 계절이 지나가기만을 견뎌야 하죠. 하지만 이 인간들 중에서도 대지를 다룰 수 있는 그런 오로진이라는 종족이 있어요. 그런데 오로진들은 통제가 어려운 힘을 가졌다라는 이유로 사람들로부터 배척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주인공인 에수는 오로진 중에서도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진 존재이지만 힘을 숨기고 작은 마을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소설이 큰 줄기를 말하자면 에순이 잃어버린 딸을 찾으러 모험하는 이야기예요. 스토리는 이건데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은 훨씬 훨씬 더 깊고 많죠.
일단 에스에프 판타지 소설의 흑인 중년 여성이 주인공인데 그 주인공이 먼치킨인데다가 난폭하고 똑똑한 성격을 가졌다. 그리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간다는 점. 그리고 딸을 찾는 엄마라는 내용인데 모성애라든지 뭔가 모녀의 관계라든지 그런 거에만 집중하지 않는다는 점. 그런 것들이 좋았고, 가끔씩 판타지가 너무 영어덜트에 치중되어 있는 것 같아서 아쉬웠는데 중년 여성의 성장 모험 혁명물이라는 점에서 소재 자체도 너무 좋았고, 이런 소설이 휴고상, 네뷸러상 다 휩쓸고 국내 번역까지 되었다. 그래서 내가 이걸 한국어로 읽을 수 있다. 소설 전반에 걸쳐서 착취, 혐오, 환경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한 흔적이 묻어나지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메시지에만 매몰되는 소설은 아니에요. 일단 이야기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어요. 만약에 낙론이나 돌수잇 재밌게 보신 분들한테는 부서진 대지도 추천합니다. 이게 아예 세계관을 처음부터 그리는 이야기라서 문장 표현이 조금 난해할 수는 있는데 익숙해지면은 술술 읽혀요. 그래서 오늘은 추운 겨울 이불 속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에스에프 소설을 추천했습니다. 다른 추천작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